혹시 식사 후 3분 이내에 양치하는 습관 아직도 지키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평생 믿어왔던 그 올바른 습관이 사실은 치아를 조금씩 하지만 확실하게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60대 이후라면 이 습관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최근에 만난 74세 어르신 한 분은 50년 동안 식후 3분 이내 양치를 철저히 지키셨던 모범생이셨습니다. 건강에 관심이 많으셨고 치아 관리에도 누구보다 성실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찬물만 마셔도 치아가 찌릿하고 심지어 바람만 스쳐도 이가 시린 증상이 시작됐습니다. 정밀 검사를 받았더니 충격적인 진단이 나왔습니다. 치아 법랑질이 심각하게 마모되었습니다. 세균이나 충치 때문이 아니라 양치를 너무 열심히 하신 탓입니다. 오히려 너무 깨끗하게 관리하려다가 스스로 치아를 깎아내신 겁니다. 이 어르신처럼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좋은 습관이라고 믿으며 자신의 치아를 서서히 파괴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60대 이후 치아를 지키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진실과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계속 보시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먼저 눌러주세요. 이런 실용적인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은 필수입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핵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사 직후 양치가 위험한 이유는 바로 산성 음식 때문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중에는 산성을 띠는 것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김치찌개, 된장찌개 같은 한식부터 오렌지, 레몬, 토마토 같은 과일, 그리고 커피, 탄산음료, 와인까지 이런 음식들이 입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치아 표면을 보호하는 법랑질이 일시적으로 부드러워집니다. 여기서 일시적이라는 표현이 중요합니다. 원래 법랑질은 우리 몸에서 가장 단단한 조직입니다. 뼈보다도 단단하죠. 하지만 산성 물질과 만나면 마치 딱딱한 초콜릿이 손 안에서 녹듯이 표면이 일시적으로 말랑말랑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칫솔질을 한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비유하자면 뜨거운 물에 불어터진 피부를 이태리 타월로 세게 문지르는 것과 같습니다. 거친 수세미로 말랑해진 표면을 팍팍 긁어내는 거죠. 결과는 법랑질이 그대로 깎여나갑니다. 한두 번이라면 문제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10년, 20년, 30년 계속된다면 치아는 조금씩 그러나 확실하게 얇아지고 약해지고 결국 시리고 아픈 상태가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74세 어르신의 경우가 정확히 이런 케이스였습니다. 50년 동안 식후 3분 이내의 양치 원칙을 철저히 지키셨죠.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 빠짐없이 어떤 날은 간식 먹고도 양치를 하셨습니다. 치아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하신 겁니다. 그런데 60대 후반부터 증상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아이스크림이나 찬물을 마실 때만 조금 시렸습니다. 나이 드니까 이도 약해지나 보다 생각하고 넘어가셨죠. 그런데 70대에 접어들면서 증상이 급격히 악화됐습니다. 찬물은 물론이고 뜨거운 국물도 자극이 됐습니다. 심지어 겨울에 밖에 나가서 찬바람을 쐬기만 해도 치아가 시큰거렸습니다. 정밀 검사를 받았더니 치아 법랑질이 정상 두께의 절반도 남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충치도 없고 잇몸병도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요?
어르신이 의아해하시자 물었습니다. 혹시 식사 후에 바로 양치하시나요?
네, 당연하죠. 평생 그렇게 해왔는데요.
어떤 치약을 쓰시나요?
미백 효과 있는 걸로 씁니다. 이가 누렇게 변하는 게 싫어서요.
칫솔은 어떤 걸 쓰세요?
딱딱한 칫솔이요. 부드러운 건 제대로 안 닦이는 것 같아서요.
바로 이 순간 정확한 원인을 파악했습니다. 산성 음식 섭취 즉시 양치, 미백 치약 연마제 다량 함유 딱딱한 칫솔로 강하게 문지르기, 이 네 가지가 결합되면서 50년 동안 조금씩 법랑질을 깎아낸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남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 주변에도 비슷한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68세 되신 이웃 어르신은 30년 넘게 식후 바로 양치를 하셨는데 요즘 사과 한 조각 베어 물기도 힘들다고 하십니다. 72세 아버지의 지인분은 딱딱한 칫솔로 세게 닦으시다가 치아 뿌리 부분이 파이는 치경부 마모증까지 생기셨습니다. 이런 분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입니다. 나는 치아 관리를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됐지? 네, 열심히 하셨습니다. 하지만 방법이 잘못됐던 겁니다. 법랑질은 한번 깎이면 절대 재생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방법을 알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사 후에는 절대 바로 양치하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하세요. 1단계 식사 직후 물로만 가볍게 헹구기. 식사를 마치셨나요? 그럼 일단 칫솔은 손에서 내려놓으세요. 대신 물 한 모금을 머금고 입안을 가볍게 헹궈주세요. 이때 세게 가글하지 마시고 부드럽게 물을 입안에서 굴려주는 느낌으로 헹궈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만으로도 입안의 음식물 찌꺼기 대부분이 제거되고 산성도도 중화됩니다. 특히 산성 음식을 드셨다면 물로 헹구는 것만으로도 입안의 pH가 정상으로 돌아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2단계 최소 30분에서 1시간 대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산성 물질로 인해 부드러워진 법랑질이 다시 단단해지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30분에서 1시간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시간 동안 침이 법랑질을 다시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침 속에는 칼슘과 인 같은 미네랄 성분이 들어있어서 이 성분들이 법랑질 표면에 다시 침착되면서 원래의 단단함을 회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재광화 시간이라고 부릅니다. 1시간씩이나 기다려야 하나요? 그럼 하루에 양치를 언제 하죠? 좋은 질문입니다. 실제로 적용해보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아침 7시에 아침 식사 물로 헹구기, 8시에 양치 후 외출, 점심 12시에 점심 식사 물로 헹구기, 오후 1시에서 2시 사이에 양치, 저녁 6시에 저녁 식사 물로 헹구기, 취침 전 9시에서 10시에 양치. 이렇게 하면 하루 3번 양치를 하되 치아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구강위생을 완벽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시간만 지킨다고 끝이 아닙니다. 칫솔과 치약 선택도 매우 중요합니다. 칫솔은 무조건 부드러운 것으로 선택하세요. 많은 분들이 딱딱한 칫솔이 더 깨끗하게 닦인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오히려 딱딱한 칫솔은 잇몸을 상하게 하고 법랑질을 긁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부드러운 칫솔로 살살 닦아도 충분히 깨끗해집니다. 칫솔모가 치아와 잇몸 사이사이까지 부드럽게 들어가서 오히려 더 효과적입니다. 치약은 연마제가 적게 들어간 것을 선택하세요. 특히 60대 이후에는 미백 치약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미백 치약에는 치아 표면의 착색을 제거하기 위해 연마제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연마제가 마치 사포처럼 치아를 갈아내는 거죠. 대신 시린이 전용 치약이나 잇몸 케어 치약을 선택하세요. 이런 치약들은 연마제 함량이 낮고 오히려 법랑질을 보호하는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불소 함량이 높은 치약을 선택하는 것도 좋습니다. 불소는 법랑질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양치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양치를 마치 설거지하듯이 세게 문지르십니다. 하지만 이건 치아의 가장 나쁜 방법입니다. 올바른 방법은 이렇습니다. 칫솔을 치아와 잇몸 경계 부분에 45도 각도로 대고 작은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움직이세요. 한 번에 한 두 개 치아씩 집중해서 닦는 거죠. 세게 누르지 마시고 칫솔모의 탄성만으로 닦는다는 느낌으로 하세요. 그리고 치아의 바깥쪽, 안쪽, 씹는 면을 빠짐없이 닦아주세요. 전체 양치 시간은 최소 2, 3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74세 어르신은 이 방법을 실천하신 지 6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물론 이미 깎여나간 법랑질이 다시 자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의 마모를 막고 시린 증상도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치과에서 불소 도포 치료를 병행하시면서 지금은 찬물도 편하게 드실 수 있게 되셨죠. 어르신 말씀이 진작 알았더라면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을 텐데라고 하시더군요. 여러분은 지금 알게 되셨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당장 실천하세요. 식사 후에는 물로만 헹구고 1시간 후에 부드러운 칫솔로 살살 닦으세요. 이것만 지켜도 10년, 20년 후 여러분의 치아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양치 타이밍과 방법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치아를 망가뜨리는 요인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미처 인식하지 못하는 일상 속 습관들이 치아를 조용히 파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적밤에 마르는 입. 여러분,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이 바짝 말라 있거나 목이 칼칼한 경험 있으신가요? 이건 단순히 불편한 게 아니라 치아 건강에 치명적인 신호입니다. 침은 치아의 방패막입니다. 침이 충분히 분비되면 법랑질을 단단하게 유지시키고 세균의 번식을 막아줍니다. 그런데 밤에 입이 마르면 이 방어막이 사라지는 겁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침 분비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60대 이후에는 20대의 절반 수준으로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여기에 입으로 숨을 쉬는 습관이 있거나 코골이가 심하거나 혈압약 같은 약물을 복용하면 입이 더 마릅니다. 제가 아는 69세 남성분은 매일 밤 입이 말라서 물을 두세 번씩 마시곤 하셨습니다. 그런데 치아 뿌리 부분에 충치가 여러 개 발견됐습니다. 양치도 잘하고 단 것도 안 먹는데 왜 충치가 생겼을까요? 원인은 바로 야간 구강 건조증이었습니다. 밤 동안 침이 마르면서 세균이 급격히 증가하고 이 세균들이 치아를 공격한 겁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기 전에 물 한 컵을 마시세요. 침대 머리맡에 물을 준비해두고 밤중에 목이 마르면 한 모금씩 마시세요. 가습기를 틀어서 방 안 습도를 50에서 60% 정도로 유지하세요. 낮 동안에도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무설탕 껌을 씹어서 침 분비를 촉진시키는 것도 좋습니다. 이 방법들을 실천한 그 남성분은 3개월 만에 입 마름 증상이 크게 개선됐고 더 이상 새로운 충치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적, 이갈이와 이 악물기. 아침에 일어나면 턱이 뻐근하고 아프다. 치아에 금이 가거나 깨진 적이 있다. 두통이 자주 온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밤에 이를 갈거나 악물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릅니다. 자는 동안 일어나는 일이니 본인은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거죠. 하지만 이갈이와 이 악물기는 치아에 엄청난 압력을 가합니다. 정상적으로 음식을 씹을 때의 압력은 약 20에서 40kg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갈이를 할 때는 80에서 100kg, 심지어 그 이상의 압력이 가해집니다. 이런 압력이 밤새도록 매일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치아가 조금씩 마모되고 법랑질에 미세한 금이 가고 심하면 치아가 깨지기도 합니다. 65세 여성분 한 분은 어느 날 사과를 먹다가 어금니 하나가 쪼개지는 경험을 하셨습니다. 충치도 없었고 특별히 아픈 곳도 없었는데 갑자기 깨진 거죠. 검사해보니 이갈이로 인해 치아에 미세한 균열들이 누적돼 있었고 결국 견디지 못하고 쪼개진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가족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내가 자는 동안 이가는 소리를 낸 적 있어? 또는 거울로 본인 치아를 직접 확인해 보세요. 치아에 씹는 면이 평평하게 닳아 있거나 치아 끝부분이 날카롭지 않고 무뎌져 있다면 이갈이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해결 방법. 치과에서 마우스피스 나이트 가드를 제작해서 착용하세요. 자기 전에 턱 근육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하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이갈이는 스트레스와 밀접한 관련이 있으니까요. 카페인 섭취를 줄이세요. 특히 저녁 시간 이후에는 커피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마우스피스를 착용하기 시작한 그 여성분은 3주 만에 아침 턱 통증이 사라졌고 더 이상 치아가 깨지는 일도 없어졌습니다. 세 번째 적, 잘못된 치실 사용. 치실은 무조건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치실은 좋습니다. 하지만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잇몸을 다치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치실을 마치 톱질하듯이 앞뒤로 세게 움직이십니다. 그러면 치실이 잇몸을 베고 상처를 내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치실 사용법. 치실을 치아 사이에 부드럽게 넣으세요. 치아를 감싸듯이 C자 모양으로 만들어서 위아래로 움직이세요. 절대 세게 톱질하듯이 움직이지 마세요. 잇몸선 아래 1에서 2mm까지만 들어가면 충분합니다. 치실 대신 치간 칫솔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치아 사이 공간이 넓은 분들에게는 치간 칫솔이 더 효과적이고 안전합니다. 네 번째 적, 과도한 화이트닝 제품. 하얀 치아를 원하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에는 화이트닝 제품 사용을 최소화하는 게 좋습니다. 미백 치약, 미백 스트립, 미백 젤 이런 제품들은 모두 치아 표면을 표백하거나 갈아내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젊을 때는 법랑질이 두껍고 튼튼해서 견딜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이미 얇아진 법랑질이 더 손상될 수 있습니다. 71세 여성분은 TV 홈쇼핑에서 미백 제품을 구매해서 한 달간 열심히 사용하셨습니다. 처음엔 치아가 조금 하얘지는 것 같아서 좋아하셨죠. 그런데 2주가 지나면서 치아가 엄청나게 시리기 시작했습니다. 법랑질이 너무 얇아져서 내부의 상아질이 자극을 받고 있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치아를 건강하게 하얗게 유지하는 방법. 착색을 유발하는 음식, 커피, 레드와인, 카레 등을 먹은 후에는 물로 헹구세요. 빨대를 사용해서 착색 음료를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인 스케일링으로 치석과 착색을 제거하세요. 미백 제품은 치과 전문의와 상담 후에만 사용하세요. 이론은 이제 충분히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일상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제가 직접 실천하고 있고 주변 어르신들께 권해드려서 효과를 본 완벽한 하루 치아 관리 루틴을 공유하겠습니다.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아침 루틴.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 미지근한 물을 마십니다. 밤 동안 마른 입을 촉촉하게 만들고 세균을 씻어냅니다. 김치찌개, 과일, 커피 등을 드셨다면 산성 음식 섭취를 인지하세요. 식사 직후 칫솔은 건드리지 마세요. 대신 물을 한 모금 머금고 입안을 부드럽게 헹궈냅니다. 30초 정도면 충분합니다. 식사 후 30분에서 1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양치할 시간입니다. 부드러운 칫솔에 시린이 전용 치약을 짜세요. 치아와 잇몸 경계에 45도 각도로 대고 작은 원을 그리듯 닦습니다. 세게 누르지 말고 칫솔모의 탄성으로만 닦는다는 느낌으로 2, 3분 동안 꼼꼼하게 닦으세요.
혀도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혀에도 세균이 많이 모입니다. 물로 헹군 후 치실이나 치간 칫솔로 치아 사이를 청소합니다. 점심 루틴, 식사 후 역시 물로만 헹굽니다. 바로 양치하고 싶은 욕구를 참으세요. 무설탕 껌을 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껌을 씹으면 침 분비가 촉진되어 법랑질 재광화가 더 빨리 일어납니다. 아침과 같은 방법으로 양치합니다. 외출 중이라면 휴대용 칫솔 세트를 준비해 두세요. 화장실에서 간단히 닦을 수 있습니다. 만약 양치가 어려운 상황이라면 물로 헹구는 것만으로도 괜찮습니다. 오후 루틴, 커피나 과일을 드셨다면 역시 물로 헹굽니다. 하루에 서너 번씩 양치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로 헹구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효과가 있습니다. 저녁 루틴, 식사 후 물로 헹구고 1시간 정도 기다립니다. 이 시간 동안 산책을 하거나 TV를 보거나 가족과 대화를 나누세요. 저녁 양치는 하루 중 가장 중요합니다. 잠자는 동안 세균이 번식하기 때문에 저녁에 더욱 꼼꼼히 닦아야 합니다. 아침과 동일한 방법으로 2, 3분간 양치합니다. 치실과 치간 칫솔도 사용하세요. 취침 전 루틴, 물 한 컵을 마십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밤에 화장실 가느라 깰 수 있으니 적당량만. 머리맡에 물 한 컵을 준비해 둡니다. 가습기를 틀어서 습도를 유지합니다. 마우스피스가 있다면 착용하고 주무세요. 주간 루틴, 일주일에 한 번 칫솔 상태를 점검합니다. 칫솔모가 벌어졌거나 눌린 흔적이 있다면 교체하세요. 칫솔은 3개월마다 교체하는 게 원칙이지만 상태가 안 좋으면 더 자주 바꾸셔도 됩니다. 월간 루틴, 한 달에 한 번 거울로 본인 치아를 자세히 관찰하세요. 치아색이 변했는지, 금이 간 곳은 없는지, 잇몸이 붓거나 피가 나는 곳은 없는지 확인합니다. 이상이 있다면 바로 치과 예약을 하세요. 분기별 루틴, 3개월에서 6개월마다 치과에서 정기검진과 스케일링을 받으세요. 전문가의 눈으로 봐야 발견할 수 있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간단한 치료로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큰 문제로 악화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특별한 상황별 대처법. 외식했을 때 레스토랑에서 식사 후 바로 화장실 가서 양치하지 마세요. 물만 마시고 집에 돌아가서 1시간 후에 양치하세요. 급한 경우라면 물로 헹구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행 중일 때 호텔방에 가습기가 없다면 젖은 수건을 걸어두세요. 휴대용 칫솔 세트와 시린이 치약을 꼭 챙기세요. 여행 중에도 동일한 루틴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세요. 치과 치료 후 치과에서 별도 지시사항을 주시면 그것을 따르세요. 일반적으로 치료 당일은 부드러운 음식을 드시고 치료 부위는 조심스럽게 닦으세요. 감기나 몸이 아플 때, 몸이 아프더라도 구강 관리는 계속하세요. 오히려 면역력이 약할 때 구강 세균이 더 활발해집니다. 힘들다면 횟수를 줄이더라도 기본적인 양치는 꼭 하세요. 저도 사실 예전에는 식후 바로 양치를 했습니다. 3.3.
3원칙이라고 해서 하루 3번, 식후 3분 이내 3분 동안 닦는다는 원칙을 철저히 지켰죠. 그런데 40대 후반부터 치아가 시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점점 심해지더군요. 그때부터 이 방법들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정말 어색했습니다. 식사 후에 칫솔을 잡지 않는 게 너무 불편하고 뭔가 찜찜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2주가 지나니 익숙해졌고 한 달 후에는 완전히 습관이 됐습니다. 그리고 3개월 후부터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찬물을 마셔도 시린 느낌이 줄어들었고 6개월 후에는 거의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50대 중반인데 치아 상태가 5년 전보다 오히려 더 좋습니다. 제 어머니도 이 방법을 실천하고 계십니다. 올해 77이신데 작년까지만 해도 치아가 너무 시려서 고생하셨거든요. 그런데 이 루틴을 시작하신 지 8개월 만에 증상이 크게 호전되셨습니다. 이제는 아이스크림도 드시고 찬 음료수도 편하게 마시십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2주만 참고 실천해 보세요. 그럼 습관이 되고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리고 몇 개월 후 여러분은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여기까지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 식사 후 바로 양치하지 마세요. 특히 산성 음식을 드신 후에는 절대 금물입니다. 물로만 헹구고 최소 30분에서 1시간 후에 양치하세요. 2. 부드러운 칫솔과 저연마 치약을 사용하세요. 딱딱한 칫솔과 미백 치약은 치아를 갈아내는 사포와 같습니다. 3. 밤에 입이 마르지 않도록 관리하세요. 물을 자주 마시고 가습기를 사용하고 침 분비를 촉진하세요. 4. 이갈이 습관이 있다면 마우스피스를 착용하세요. 밤 동안 치아가 받는 압력을 줄여줍니다. 5. 정기적인 치과 검진을 받으세요. 3개월에서 6개월마다 전문가의 점검을 받는 것이 최선의 예방책입니다. 이 5가지만 지켜도 여러분의 치아는 10년, 20년 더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치아는 한번 망가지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임플란트를 해도 자연 치아만 못합니다. 자연 치아로 음식을 씹고 맛을 느끼고 대화를 나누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우리는 종종 잊고 삽니다. 하지만 치아를 잃고 나서야 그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올바른 습관을 시작하세요. 오늘 저녁 식사 후부터 바로 적용해 보세요. 물로 헹구고 1시간 후에 부드럽게 양치하세요. 내일 아침에는 부드러운 칫솔을 구매하러 가세요. 이번 주말에는 치과에 전화해서 정기검진 예약을 잡으세요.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서 건강한 치아를 만듭니다. 치아 관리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특별한 제품이나 비싼 시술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올바른 지식과 꾸준한 실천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은 모두 과학적 근거가 있는 방법들입니다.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실천해서 효과를 본 방법들입니다. 여러분도 반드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유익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실용적인 정보들을 계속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저도 이렇게 해서 효과를 봤어요. 이런 부분이 궁금해요 등 어떤 댓글이든 환영합니다. 주변에 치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치아는 평생 음식을 맛있게 먹게 해줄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80세, 90세가 되어서도 본인의 자연 치아로 건강하게 식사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은 젊었을 때부터 올바른 방법으로 치아를 관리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치아 건강이 달라집니다. 건강한 치아로 맛있는 음식을 평생 즐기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